상준이를 속이기 위해서 엄청난 미녀 게스트를 제가 모셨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우와 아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 좀 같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수 겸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 중인 허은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친구가 조금 있다가 이제 올 거예요. 네. 소개팅을 시켜줘. 되게 있게 음 <laughs> 제가 좀 음. 그런 <하고> 거전문이거든요또 <laughs> 노래를 잘하잖아요. 못 부르면서 좀 이렇게 가다가 그럼 그때 상준이가 아마 허세를 부릴 거예요. 아막 네, 여기서 이렇게 해라. 네, 어, 이렇게 왜냐면 상준이도 노래 부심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가볍게 네. 하다가 음. 그때 이제 좋습니다. 내가 <laughs> 어? 아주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요. 다시는 노래부심을 부리지 못하게. 상준아 미안하고 어, 조금 이따 봐. 안녕! <laughs> 그 라이브 로 혹시 돼요 잠깐. 아 어느 정도 이제 노래를 하느냐. 어 라이브로 아, 한번. 흠. 아 뭐가 좋을까. 요즘 그 노래도 괜찮죠. 성아예 님의 신곡인데 오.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로절까딱 하냐면. 행복한 날이 올까요 숨이 쉬어지지 않는데. 여기까지. 오케 야, 라이브가 이 정도인데. 와, 대박이다, 진짜로. 네. 납작하게 한번 해주자고. 좋아요, 좋아요. 가보자고. 아. 준비됐어? 아, <laughs> 어, 이렇게 하려니까 좀 어, 떨려. <laughs> 아, 나도 떨리네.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진짜 궁금하다. 한번 아, 보여주자고. 오케이. 어, 맞... 어 야! 아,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어. 어, 어, 키가 엄청 크지. 앉으세요. 아, 어. 네네. 네네네. 현주가 오늘 앉을 때 앉아. 아..일단.. 안 네, 아..안녕하세요 네, 아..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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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네. 하도 여자를 소개시켜달라 그래가지고 아..이 뭐 어. 내가 나는 아. 솔직히 그런거 말 안했잖아 일로 와아 안숙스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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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가 좋아서 아저 가깝게.. 아그아그게 아니. 아, 아니고 일단 니가 좋아하는 노래방을 일단 불렀어 아..노래방 제가 좋아하는데요 아. 네, 저는 우상주입 반갑습니다 아..안녕하세요 네. 아우얘가숙스러움이 <laughs> 많아 아. 노래 잘 하신다고 그래고 아니 진짜 아니에요 아니 진짜 잘해요 아니야, 진짜 잘해. 아니야. 노래의 특징은 있습니다 그니까 러이 어, 뭐. 목소리로 불러요 어. 이 목소리 그대로 노래가 나와기 때문에 난그긴건 아, 어. 어, 뭐. 아뭐뭐아또아 직장인 아, 노래방에서 그래도 너의 모습을 또 매력을 보여주면 어떨까 싶어서 나는 어 일로 온 거지 노래 잘해? 나는 어. 뭐 어떻게 노래를 좀 바로? 뭐 얘기를 좀나누면 뭐 나는 근데 다시 말하지만 숙식 먹고 오는 건 없어 사실. 지금 음. 제주도 소찬아 모시는 거같아 아니야. 노래를 잘 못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또 얻어 가시는 거예요 사실 어. 노래를. 일단 일 옆으로 앉아. 아예. 응. 아예만 앉아. 개화좀 나눠서 좀해 얼굴도 쳐다보고. 아니 저를 등지셨어요. <laughs> <야. 웃음> 너무 쑥쑥쑥. 아, 얘가 지 많아. <�lee> 근데 저는 어릴때이게 자연스러워요. <레관 <handicap> 아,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신지. 어, 저는. 네. 래네들 주브릭함식한 데 학교생님 노래 좋아하고요 아, 빙신. 그럼 반그으로 가야죠. 야, 학박교생님 가야죠. 하 아, 그러면은. 가. 어둑새 끓어그자를 따라서 어둑새 끓어진 그자를 따라서 단검이 진 어둠 속으로 눈물 바람이 전 오지는 만큼 <목소리> 그들을 보내야 했던 계절이 받았어. 진짜로 네. 진짜로 아니 잘... 나를 보고 얘기 오늘 니 노래 괜찮죠? 아, <laughs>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어, 아 예. 아, 저에 어떻게 노래를 해요? 아. 이눈감으을 하지 말고하세요 괜찮아요. 아니 하노래어아 진짜 잘 부를 자신을 갖고 아 이거 부를인데요. 뭐. 진짜 뭐. <laughs> 야. 야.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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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슈퍼. 다 그리고 오 Tchau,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laughs> 어렵지 않아요 바로 갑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발성이라고 생각해요 그 얘기하면서도 발성을 계속 쓰고 있단 말이지 아아 그렇구나 무슨 소인지 아. 아시겠죠? 근데... 심술을 나야 돼 심술 뭔가 심술 부리는 걸로 노란 노리, 노란 노란 노리. <laughs> 아무리 타고왜꿇어 아니 그 노래는 되게 목소리가 너무 좋다. 음. 내가 봤을 때 근데 약간 이 노래를 어. 그러면 조금 쉬운 것부터 창작한 것, 네. 어? 뭐? 맨날 낮은 거 없나? 엄청 낮은 거. 네, 또 다른 거 혹시 좋아하는 게좀좀 좀 잘하고 싶다 이 노래를 좀 그런 거 없어요? 어 음... 노래는 다 잘하고 싶긴 한데. 음. <laughs> 그렇지. <그치? 웃음> 아, 노래는 <laughs> 다 잘하고 싶. 어 <laughs> 아니 그건 그렇지. 어, 그거... 어, 메리미 메리미. 아 메리미 어때요? 아 메리미. 내리 가 내리 가 우산 이빼 우산 주고 둘이 오면 빛이떼줄 you mm -hmm. 알려주는 게 어딨어 그냥 뭐 열심히 잘 하는 거지 뭐 근데 노래 너무 잘하시지? 어, 뭐. 아근럼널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어, 불러주는 너무, 너무 좋았어 근데 네. 나는 사실 노래방보다 차라리 나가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네. 어 얘기를 좀 하고 아 제가 노래를 너무 아니아 아니, 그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 네. 아니 그건 진짜 아니에요 네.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보셨어요 아 왜? 화장실 좀다녀게요 저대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아니요 안... <laughs> 아니 근데 세선을 <laughs> 다해 못했는데 <laughs> <나> 너무 잘해줬어 <웃음> 그치 <웃음> 진짜 저를 형우하는 것처럼 그러라고. 예, 오면은 바로 그냥 가자 아 바로? 네. 연습, 네. 연습 많이 시작했어요 아 연습을 하셨다고요아 응. 노래도 할 거야? 왜? 어 아니 우리 시간 뭐 뭐라도 좀 먹고 약간 그게 낫지 않겠어? 그러면 아, 이 아, 마지막으로 보고 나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이거 진짜 연습 많이 보는 거 맞아 진짜 요 <laughs> 노래는 발성 발성 응. 그렇지 그렇지 노래는 발성 <laughs> 그혹시가많은하늘에 좋고 잘고왜 미칠까봐 다시 외면하고 지을수있 선생님, 남이가 아 노래 부심을 엄청 어, 그렇죠. 제가 화장실 갈 때도 계속 아못 부르겠다고 야 얘기하네. 아니 내게 돌아와줘를 난 그렇게 부른 사 처음 봤어 요어 <laughs> 노래를 어 근데 내가 발성 얘기를 한 거야? <laughs> 다 진짜 나한 아, 진짜 진짜 가지고. 레이버유물 아, 정보. 어. 와 진짜로. 어. 대박이다. 오늘 그래서 <laughs> 참교육. 참교육이 아니 이거는 <laughs> 난난한국에선못 살아 이제. <laughs> 너무 재밌게. <해. 웃음> 아 너무. <laughs> 이제 치마 하다하다 이제 별 별걸 다해. 아 근데 노래 너무. 아세요 <laughs> <너무>. 뭐가 어때. <laughs> 소개팅도 아니야 그냥 오늘 뭘 가려고 부른 거. 아 그럼 31분이면 끝이야? 응. 야 이씨. <laughs> 아, 고마워.